세분화되면서 나눠졌다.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사선 제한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도로 사선을 말씀드렸잖아요. 폐지됐다 라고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살아있는 사선이 있어요. 그게 1조권 사선 제한이에요. 아까 도로 사선은 도로 폭을 좀 넓게 보기 위해서 반대편 대지 경계선에서 이제 사선이 만들어지는 거였는데, 이 1조권 사선은 뭐냐면은 내 건물 정북 방향에 있는 건축물이 1조 해를 볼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남쪽에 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북 방향에서 남쪽으로 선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 이면에 이제 가서 보시면은 북쪽으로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고 남쪽으로 건축물이 몰아져 있는 건물을 다 보실 거예요. 다 그래요. 왜? 이게 요게 북쪽이에요. 이게 대지 경계선이고 내 건물 이렇게 지으면 되는데 이 건물을 맞춰가지고 이쪽에 짓든 이쪽에 짓든 이쪽에 짓든 내 마음이잖아요. 딱 건폐율 50% 그 제한만 안 넘으면 되거든요. 근데 북쪽으로 가니까 이 북쪽 경계선에서 이렇게 사선이 만들어지잖아요. 이쪽 사선. 그러면 저층부터 꺾이거든요. 그나마 내가 남쪽 물러나야지 한 3층까지 올라가다가 4층부터 꺾이겠죠. 어차피 여기서 쭉 올라오니까 요 공간 주차장이고. 그래서 북쪽에 주차장 만들고 건축물을 남쪽으로 짓죠. 근데 이 1조 사선 제한이 일반 주거 지역만 존재해요. 왜? 일반 주거 지역은 그러니까 1종, 2종, 3종 일반 주거 지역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반 주거 지역은 원래 여기를 어떻게 개발할 마음으로 만드는 곳이냐면은 주거 지역이에요. 이게 집 살아라, 집 짓고 살아라. 근데 그런 이면에 지금 이 근생상권들이 침범하는 거죠. 사무실들이. 예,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일반 주거 지역이니까 여기 사는 사람이 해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빨래도 말라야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 사는 제한은 아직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면 상권에 있는 꼬마 빌딩 매입하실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주차 대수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정북 방향을 체크하셔가지고 <laughs> 일조권 사선 제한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았냐 안 받았냐. 그래서 이면의 꼬마 빌딩은 북향이 좋습니다. 북향. 북향이라는 게 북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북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얘기는 북쪽이 도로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일조권 사선을 북쪽이 내 건물 북쪽이 도로니까 그럼 나는 이 도로 건너편에는 이 건물의 경계부터 이쪽 사선 제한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아까 도로 사선 제한처럼 그런 식으로. 그러면 나는 덜 물러나도 되죠. 그죠? 그래서 건물은 북향이 좋습니다. 이쪽은 이제 북향이라는 게 용적률 다. 자, 이제 커튼월 얘기 잠깐 하고 이거 건축물에 대한 얘기를 마무리할 건데, 커튼월이라는 게 보통 우리가 벽이다 라고 하면은 위에 하중을 받아야 되잖아요. 위에 무거운 무게를 지탱해야 되는 거예요. 기둥, 벽 이런 것들이 하중이 지탱해야 되는데, 이 커튼월 같은 경우는 밖에서 유리를 그냥 갖다 붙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중을 지탱할 수는 없어요.
내부와 외부를 이제 구분 짓는 말 그대로 커튼 같은, 그래서 커튼월입니다. 그 커튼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시공하냐면은 여기 외벽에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액자 그때처럼 앙카를 박아가지고 그 앙카에다가 틀을 딱 잡고 이게 틀 잡힌 거죠. 거기다가 이제 유리를 하나씩 갖다 붙여요. 그럼 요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꼬마 빌딩 리모델링 하실 때는 커튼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뭐 유리 같은 게 나중에 외벽 청소만 하면 되니까. 예. 그리고 또 오래되더라도 좀 덜 오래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좀 이 건물이 좀 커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꼬마 빌딩 리모델링 하실 때는 이제 이런 커튼월 방법으로 많이 하시는데, 임차인 있으면 이 방법 못 하죠. 임차인 영업하고 있는데 못 하니까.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리모델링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생각하셔야 되고, 또 비용적인 것 따라서 외벽 자재를 뭘 하냐에 따라서 비용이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것 좀 따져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요런 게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세세한 부분들까지 시간이 안 돼서 말씀 못 드리고, 제일 많이 이제 접하시거나 제일 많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 한두 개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